그 우리는 교회 왔다 갔다 하고 잘했는데 크리스마스는 아침에 눈이 엄청 왔어 청주에.
예.
그 가경동 아파트 서울로 신학교 다니기 좋게 터미널 옆에다 샀거든 아파트.
예, 예.
방 세 개 이십사 평짜리. 아주 기분이 좋아. 천사 호수가 형사 반장이 살던 집이야.
음.
다 웃기대.
아, 형사마냐.
내가 갔다 보니까는 아파트를 샀어. 근데 그 아파트가 좀 친지 일텐 맛. 그리고 아 갔더니 아파트 보니까 이쪽 이, 이, 이거 뭐야 해프대총 있잖아.
예.
이걸 여기다 이렇게 그걸 붙여놨어. 그 애들이 낙서한 걸 많아. 애들 초등학교 뭐 학년 이 학년 이런 애들이 낙서하니까 교회 안 하고 그런 걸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이 집이 형사반장님인데 그러니까 내가 그 벽지를 보고 감동을 받았어.
예.
형사놈들은 다 등쳐먹고 나쁜 놈이고 우리 그냥 고문시켜서 징역 보내고 이런 것만 생각했는데 야, 형사반장이라는 놈이 이거 벽지에다가 누런 종이를 붙여놓고 애들이 낙서 많이 하게 얼마나 검소하게 사냐고.
응. 예. 어. 음.
거기서 내가 속으로 감동받았어. 교회 다니니까는 안 다닌다고 하더라고. 아우, 근데 그래서 아셔도 내가 살게요.
예.
돈 가져간 게 아니라 제가요 사신다면은 지금 다른 아파트를 가야 되는 거예요. 백만 원 빼, 빼드릴게요. 도배지 않고 더.
음.
그때 그게 칠천 몇백인데 지금은 한 일억 팔천가. 그때 당시에 내가 살게. 전에가 계약하고 그걸 사버렸다고 내가.
음.
그때 당시에 뭐 사연도 어떻게든 많이. 그러니까 거기서 교회까지 오는 데가 평소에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안 걸려.
예.
눈이 이빨 감고 한 시간 걸려고 교회 갔어. 크리스마스 날.
예.
이야, 나 평생 처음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잖아.
예.
아, 야, 진짜 천국이야.
그렇죠.
어떻게 내가 믿음이 충만해지게.
아멘.
그냥 우리 다, 다 이뻐. 할머니도 이쁘고 그냥 다 이뻐.
그렇죠. 다 예쁘죠.
저 천국이니까.
그럼요.
그 사람은 마음을 뒤집으면은 금방 마귀가 되더만.
그렇죠.
그때는 그 기뻐갖고 아, 그냥 너무나 하루 금방 보내고 애를 셋을 데리고 있었거든. 우리 집사람 애 그냥 옆에서 복지관에서 나오고 아니 그 사연이 많아.
음.
내 애기는 아니지만 내가 잘 키웠어 그래도. 그래갖고 집을 다시 왔어. 와서 잠을 잤잖아. 아침에 일어나서 뉴스를 딱 트니까는 이십삼만 명이 죽었어. 어디서? 내가 간 그 자리. 내가 가야 되잖아. 소년 소녀 가정을 안 만났으면 인도네시아 발리섬에 가야 돼 거기.
어,
거기에 방다면 거기에 쓰나미로 이십삼만 명이 죽은 거야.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이네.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
아멘.
아멘.
옛날에도 살려주고 강화도에서 살려주고 기차칸에서 떨어질 적에도 살려주시고 별로 사형받아서 살려주시고 이제는 사회 나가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음, 음, 음. 아멘.
그냥 자유가 아니야.
아멘.
하나님 말씀을 새겨 주님 말씀대로 행복하게 살지의 자유지. 내가 풀린 풀린 몸이라고 자유가 아니야.
그러죠. 아멘.
하나님이 골라 지켜주신 거야. 이야, 그리고 어떻게 돼? 주여. 그러면서 내가 성경에 너무 빠지게 되는 거야.
예, 예.
성경적으로. 지금 이성도 찾아야 되는데, 야, 말세가 가까우면 지진이 나고 저기서 서초에서 전쟁이 나고, 아니 일본이 양 지진이 나서 막 죽는다 그러지, 뭐 중국에서 그러지, 아 좀 있더니까 이라크에서 전쟁이 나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예. 어,
야, 이제 말세가 가까웠구나.
어,
이거 빨리 여보 아파트도 팔아버리고 돈 있지?
어.
현금 얼마나 찾아갖고 그 영세밀 아파트 많거든.
예.
삥 눌러 상품권 오천만 원을 찾아갖고 왜 그러세요? 아 여보세요. 여기 교회 다니세요? 다닌다면 다녀보자. 아니 안 보, 이거 뭐야? 상품권이죠. 이게 한 장에 십만 원인데 몇 명이에요? 우리 다섯 명. 내가 십만, 오십만 원 줄 테니까 여기다 앞으로 교회 다니겠습니다 하면서 왜 급하잖아.
아멘.
아 이게 지구 멸망이 나오는 거야, 멸망이.
그렇지, 그렇지.
무식해갖고.
음.
지금은 멸망은 내가 죽으면 종말이야 그냥.
그러면 좀, <laughs>
나 죽으면은 그냥 하나님이 나 그냥 천국 들어와 그냥 세상 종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나만 죽으면 전체적인 종말 이걸 생각하고 야 이제 세상 망할.
그렇지. 예,
아니 너무 빠지니까 그때도 휴거 어쩌고 떠들고 그러니까는 그래갖고 이 돈을 다 써야 돼.
예. 그렇지.
그래갖고 있지 한 두 달도 안 돼갖고 한 칠억을 썼어.
어.
칠억을.
할렐루야. <laughs>
그리고 그때 목사님 나은 사람들, 어이 전도사님 우리 아들이 대학 가는데 학자금 어, 얼마요?
예.
사백. 아, 내가 백만 원 얹혀서 꽂줄게. 이때 안 갚아도 좋아요.
<laughs> 아멘.
이렇게 꽂는 사람이 엄청 많아.
어, 아멘.
그 중에 한 사람은 어, 그 교회도 크고 있더라고.
어, 예, 예,
저 계양, 인천 계양에 저 목사님 일 년 만에 너무 힘들어졌잖아.
예,
목사님 돈 다 터졌고 그 저 백, 백만 원만 좀 우선 주면 안 될까요? 돈이 없으니까.
예, 그렇지.
서울로 학비도 되니까는 아유 전도사님 저 돈이 없어요.
예, 어,
나중에는 어, 사람이 너무 무시하는 거야. 전화도 안 받고.
예,
그래서 이제 누구 시켰냐면은 다구가 아니고 걔 누구더라? 누구 시켰어?
예,
인천 깡패. 야, 그 계양에 그 형님 내 돈 떼어먹고 안 주는데 어떻게 할까? 알았어 형님. 그러더니 전화가 왔어. <laughs> 어이야.
<laughs>
여보세요. 그랬더니 예 민학군 저 전도사 예 그랬더니 나 어느 목사 안동의 고향이래.
예.
안동에서 땅을 팔아서 왔다. <laughs> 고향.
<laughs>
돈을 그렇게 한 사람은 그렇게 받은 적이 있어.
예,
너무나 비양심적으로 전화 안 받았고.
어,
야, 근데도 그래서 나중에 우리 교회에서 건축헌금 낼 적에 식당 공사하는데 그런 사이가 돈이 없잖아.
예, 예,
그리고 우리 그때 마누라가 미용을 잘 배워야 되는데 먹기 살기 힘들어서 나라에서 어떻게 가르쳐줬는가 봐.
예,
그래 어디 가서 시다바리 시작하다가 그것이 아직까지도 실력이 안 되는 걸 나 만나갖고 그 미용실에 잡아당고 가지고 억대를 들여갖고 미용실을 차려줬으니 우리 담임 목사님이 머리를 깎으러 왔다가 <laughs> 전, 전화가 왔어.
어, 예, 이거 환자.
전도사님, 예, 갔더니 아, 내일 어디 가야 되는 머리, 뭐. 왜? 원장이잖아.
예,
우리 집사, 그러니까 원장한테, 아, 원장님 깎아주세요. 그 진짜 우리 깎았는데 너무 개판을 깎아놓다.
예,
그래갖고 거기 기술자가 남자 미용사, 미용사 세 명 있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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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갖고 남자 미용사를 불렀던 거야. 그 목사님 머리를 다 다듬어 드렸다니까.
예, 예, 예,
그 정도로 실력이 없어. 그래도 나 얼굴 보고 교인들이 오고.
그렇지.
그래도 오죽하면 내가 요만하게 잘라갖고 몇 평 경락 마사지가 유행할 때야.
예,
그 경락 마사지, 당신은 경락 마사지 기술이 있다니까 등치도 크고 힘 좋으니까 이걸 해.
음, 음, 그렇지.
그냥 머리 깎는 하지 마라. 그 세 명한테 맡겨놓고
음,
너무 진짜 너무 순수하고 때가 요만큼도 안 늦었고 예수님을 잘 믿는데 세상은 너무 몰라.
음,
진짜 법 없어도 달려자지. 그러는데 세상에 예배 드리다가 건축헌금을 얘기하는데 한 구좌가 백만 원이야.
음,
내가 돈 다 떨어져서도 붕어빵 장사를 하든 뭐든 아 주여. 교도소에 정신교육 강사를 다닐 때는 그래서 내가 그 헌금 봉투 있지? 그걸 뚝 찢어갖고 건축 헌금 일천만 원 이렇게 쓰고 내가 돈을 몇 억씩 만, 만져본 사람이니까 천만 원 우습잖아. 그러니까 천만 원을 쓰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니나끈 전도사 이렇게 쓴 거야.
그렇죠. 예,
그걸 찢어갖고 그 헌금통 거기다 넣어버렸어.
예,
그러니까 주일인데 주일날은 이제 영업을 안 해야 되는데 교인들이 오후에 예배 끝나고 오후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 세 시, 네 시쯤에 와.
예, 음,
교인들이 좀 바빠서 직장 다니니까 좀 깎아달라고 그 오후에 일을 하는 거야.
어,
근데 전화가 왔어.
헌금을 정리하는 그분이 그, 저, 그 안지 집사님이 은행에 다니는 분인가 봐. 박사님. 어, 미라클 전도사님. 예, 그랬더니, 아, 제가 헌금을 계수하다 보니까 뭐 쪽지가 나왔다는 거야. 어, 그, 그 내가 친구가, 아, 그래서 이거 누가 장난쳤나? 아니야, 아니야. 그거 내가 있지, 어, 십 일 안에 헌금할 거야.
음.
천만 원?
아멘. <laughs>
십 일 안에 이걸 했어. 왜? 지금 당장 돈이 없잖아.
예.
내가 십 일 안에, 박 집사님, 내가 십 일 안에 그거 헌금할 거예요. 그럼 제가 담임 목사님도 얘기 안 할게요. 어, 그래, 하지 마라. 이랬어. 그러고 난 다음에 집에 와서, 여보, 돈이 얼마나 있을까? 한 이백만 원이 있대. 그 천만 원을 만들어야 되잖아. 아유, 골치 아프대. 그래서 이리 왔다 갔다 보험을, 야, 사회나온가는 뭐, 아는 사람 뭐 개인들, 아유, 목사님에서 커피 줘가지고, 목사님들 이거 교육보험 들어야 돼. 애들 암보험 들어야 돼. 무슨 보험 들어야 돼. 아유, 원암보험 들어. 그러니까 보험을 한 일곱, 여덟 개 들은 거야.
예.
몇 달 됐어.
예.
그래서 내가 사정이 있어서 보험을 계약하고, 어, 그게 한 몇 병 나오대.
예.
근데 큰 것도 들었으니까. 그래서 한 삼백오십만 원이 모자라.
음.
근데 우리가 영업집이니까 지나가는 딱지들 딱, 그, 일수 쓰라고.
예. 그렇지.
일수. 금방 된 사업자 금방 준 거. 전화를 해봤어. 대전이더라고. 저 정다운 명씨라고 이제 평수를 드린 거지.
음.
아, 저 오십 병이고, 어, 아, 저기, 미용사가 세 명이고, 아, 내가 급한 돈이 있어서, 아, 어디요? 금방 달려왔어.
예.
일수 삼백만 원, 어차피 넉넉히 그냥 오백만 원 얻었어.
네.
그래갖고, 아, 그걸 챈 거야.
예.
내가 천만 원 해갖고, 천만 원 헌금을 탁 수표로 딱 해갖고 전화를 했어. 한 며칠 지난 다음에, 목사님 어디 계세요? 아, 나 우리 공사 현장에 있어요.
예.
갔어. 겨울이니까 그냥 해가 질 때쯤 됐어. 다섯 시니까. 그 목사님, 뭐요? 아, 제가 건축헌금이죠. 아유, 전도사, 내가 망한 거 알잖아. 돈 없는 거.
예.
아, 전도사님 무슨, 헌, 무슨 돈 있다고. 어, 그러더라고.
음.
그래서 난 봉투를 목사님이 이렇게 보더니, 아니, 뭐, 만 원짜리나 뭐, 어떻게 뭐, 몇 개 넣으실 줄 알고, 뭐, 천만 원인가? 봉투를 가져가고.
어.
자, 기도하는데, 하나님, 이게 아니라, 하나님, 목소리 커지더만, 에?
그렇지, 그렇죠.
주여 하나님, 우리 전도자님 세계적인
할렐루야.
일꾼으로 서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이야, 내가 왜 막 울었어.
아멘. 아멘. 예.
막, 막 안, 안 기도하는데 눈물 나는 내가 감동받았어. 이런 마음이 생겨. 야, 내가 인정받는구나. 어떻게 내가 감옥에 있을 적에는 예수님만 생, 생명이야.
아멘, 아멘.
예수님이 생명이야.
그렇지.
주님! 주님의 죽으면 죽겠습니다. 이랬어.
예.
사회에 나와 보니까 돈도 생명이야.
어.
돈 없으면 죽는 거야.
예.
생명 같은 돈을 하나님께 드렸잖아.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이 인생 괜찮지요?
아멘.
야, 나 괜찮네. 내 자존감이 생기더라니까.
그러면요.
그러면서 막 건강, 내 밑으로 내 감동이라고 막 눈물이 나더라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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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야, 그 기도를 내가 짓거든.
예.
그 박성환 목사님이 내가 또 남 상처도 어려울지도 말이야. 목사님 이렇게도 했지만은 나 솔직히 얘기하는 거야. 이런 얘기를 하고 그 다음 나중에 사실 내가 상처받았어.